삼잎국화 몇 포기 심어놨더니 이만큼 자랐어요. 아침에 나물 반찬을 하려고요. 줄기 가운데 쏙 들어간 부분에 흙먼지가 들어가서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줬어요. 팔팔 끓는 물에 소금을 한 꼬집 넣고 삶아줬어요. 뚜껑은 덮지 않고 젓가락으로 뒤적이며 삶다가 손으로 만져보아 살짝 익은 느낌일 때까지만 삶아줬어요. 찬물로 헹궈 줬어요. 손으로 물이 흐르지 않을 만큼만 살짝 짰어요. 된장, 어간장, 통깨, 참기름만 넣고 조물조물 했어요. 갓 나온 어린 나물이라 다른 양념은 넣지 않았답니다. 삼잎국화 나물은 특유의 향이 거의 없어서 김밥에 넣으면 아삭거리는 식감이 들고 아주 맛나서 저는 시금치 대신 이걸 넣어요. 삼잎국화나물 맛있겠죠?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